예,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사백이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신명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교독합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함께 봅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 네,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아멘. 함께 따라합니다. 마음에 독초가 자라지 못하게 하소서. 예, <clears throat> 모세가 이십팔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출애굽 다음 세대들에게 지나온 사십 년 광야 역사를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던 그 시내산에서 주셨던 그 율법의 말씀들을 하나하나 풀어주었습니다. 자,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해주고 가르쳐주고, 이어서 이제 이십구 장부터 보면 언약을 맺어요. 또 자, 아버지 세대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이죠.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고 이제 이 세상 가운데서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자, 우리 아버지들이 사십 년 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사십 년이 지났고 그 후손들이 지금 요압, 요단강 건너기 바로 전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들었고요. 그 말씀대로 우리도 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언약을 또 맺습니다. 그래서 앞서 아버지들이 맺었던 언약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고요. 오늘 이 언약은 모압 평지에서 맺은 언약이어서 모압 평지의 언약이다라고 말합니다. 전엔 아버지들이 하나님 앞에 맹세한 거고, 오늘은 이제 그 자녀들이 이제 장성했고 하나님 앞에 또 맹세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일 절에 보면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이 호렙은 시내산을 말하잖아요. 자, 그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이제 그 자녀들이 이제 모압 땅에서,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과 약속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자, 언약을 맺는데 너희가 이 마음에 하나님을 떠나서, 그러니까 너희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서 너희 마음 가운데 이런 독초와 이런 쑥이, 쑥뿌리, 쓴뿌리가 너희 중에 생기지 않도록 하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마음이 하나님을 정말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고, 자, 그래서 하나님의 그 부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너희 마음에 예, 어느 순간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이 떠나니까 이 속에 온갖 나쁜 악한 것들이 이렇게 자라는 예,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언약 백성으로 서면서 하나님, 우리 마음이 하나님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떠남으로 내 마음속에 여기 말씀하는 이 독초, 이 독초라는 게 뭐예요? 독이 든 풀이잖아요. 예, 독초. 그리고 쑥의 뿌리라고 하는 건 쓴 뿌리잖아요. 이런 것이 내 안에 자라지 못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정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독초가 아니라 늘 생명을 정말 이렇게 뿜어낼 수 있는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자, 그와 같은 생명이 내 안에서 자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와 같은 여러분의 마음밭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어떤 독초가 자라지 말아야 될까? 자, 첫 번째, 무지의 독초가 우리 안에 자라지 않아야 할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앞선 이 절 삼 절 보면, 자, 이 아버지 세대들, 출애굽 일 세대들이 지난 사십 년 출애굽 역사 속에서 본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절 말씀은, 자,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기억나죠? 그리고 떠나와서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자, 그 모든 전쟁을 이기게 해주시고 수많은 기적과 이사를 그들이 눈으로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다 그래요. 그런데도 여전히 마음과 눈과 귀는 닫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사십 년이 지났습니까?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가 닫혀 있어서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질 못하고 사십 년을 돌고 돌았던 거잖아요. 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성공적으로 살고자 한다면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보는 눈이 있어야 되고 듣는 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눈을 떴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귀가 뚫렸다고 다 듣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듣질 못하고 마음이 있어도 깨닫질 못하면, 예, 이 모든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면서도 이 마음이 움직이질 못하는 거예요. 강팍해지는 거죠. 자, 이 믿음의 선진들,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이 언약의 일 세대들이 그 실패를 하였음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음 세대들은, 너희들은 이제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이 듣는 귀를 가지고 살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야 이 안에 독초가 자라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출애굽 역사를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악한 말들을 쏟아냅니까? 왜 그 악한 말들을 쏟아내겠어요? 그 많은 은혜를 입고 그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고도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가 없는 거예요. 무지죠, 무지. 자, 육 절 보세요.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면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를 원해요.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이렇게 마음이 닫히고 귀가 닫히고 눈이 닫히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 독초가 자라는 거예요. 자, 무지의 독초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두 번째 말씀해 주는 건요, 무관심입니다. 무관심. 자, 무관심의 독초가 또 이게 자라면 이게 무섭습니다.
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죠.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아멘. 자, 지금 언약과 맹세를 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는 건데요. 자, 이 언약과 맹세, 이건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다 그래요. 지금 모압 평지에 있는 출애굽 이 세대들, 너희하고만 언약을 맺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다라고 말해요. 지금 그 자리엔 없지만 장차 태어날 후손들이 있잖아요. 그들과도 맺은 언약이 오늘 여기서 맺는 언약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아이고, 우리 아버지가 맺은 언약이지 나는 상관없어. 내가 왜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야 돼? 왜 내가 그 하나님을 섬겨? 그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고 우리 아버지가 한 맹세지 나하고는 상관없어. 여러분, 이게 무관심이잖아요. 이 언약은 오늘 나만 맺은 것이 아니고 너희 자손들과도 너희들과도 맺은 언약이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 하나님을 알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 우리가 이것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선 십 절 보세요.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 장로들과 너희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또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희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그랬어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데 남자들만 한 것도 아니고 또 지도자들만 한 것도 아니고 모든 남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여인들, 어린아이들까지, 심지어는 객까지, 나그네까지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은 그래요. 왜 서 있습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데 너희들도 같이 참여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십이 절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그러잖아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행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그랬어요. 다 같이 참여하기 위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애들까지 다 나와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모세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맹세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약속을 맺는 거죠. 근데 이날 이 앞에 서 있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그날 서 있지 아니한 자에게도까지다라고 말해요. 장차 태어날 이스라엘 후손들이고 오늘 우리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을 기억할 때 이건 나와 상관없어. 뭐 도대체 이 성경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 유대인들이나 믿어야 될 거지. 왜 우리가 한국 사람이 왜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 이게 다 무관심이죠. 네. 자, 이것도 우리 안에서 자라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자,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우리 안에 독초가 자라지 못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교만이라고 하는 독초입니다. 교만의 독초. 자, 십구 절 말씀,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아멘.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는 뭐겠어요? 우리가 앞서 이십팔 장에 정말 오십사 절이라는 쉰네 개나 되는 그 저주의 말씀을 우리가 다 보았잖아요. 예. 그리심 산에서는 축복의 말을 선포했고 에발산에서는 저주의 말을 선포했고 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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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화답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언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모든 말을 듣고도 자, 너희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스스로 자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자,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젖은 것과 마른 것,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요. 아무튼 이 세상이 다 망한다 할지라도, 물이 풍성한 동산이나 아니면 물이 하나 없는 사막이든 무엇이든 다 망한다 할지라도, 뭐 공동번역은 선인이나 악인이나 다 망한다 할지라도 나는 안 망해, 뭐 요런 말을 하는 거죠. 이 얼마나 교만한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아유, 무슨 말을, 나는 괜찮아. 이렇게 마음에 생각하는 자, 이게 교만이죠. 자, 이십 절 보세요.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그랬어요. 하나님, 이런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성경에 약속된 모든 저주가 그에게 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우리 마음밭에 이러한 독초가 자라지 않도록 예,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예, 무지, 무관심, 교만.
자, 이것이 자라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늘 풍성하고요. 이 모든 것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정말 겸손하여서 그리고 순종하는, 자, 이 마음밭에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고 생명나무가 자라는 거예요. 자, 그때 우리는 언약 백성으로서 정말 제사장으로서 또는 제사장 나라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게 되고 나를 통해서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판에 새긴다 그랬잖아요. 이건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다. 돌판에 새긴 것이 아니고 이건 육의 신비, 마음판에 새긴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하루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 이 독초가 다 뽑아지고 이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여러분이 살아간다고 한다면 세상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움직이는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애굽에서 빼내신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길 바랍니다. 세상을 보지 마시고 세상 눈치 보지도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순종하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그 자손들 출애굽 다음 세대들을 앞에 놓고 지나온 사십 년의 역사를 일러주고 그리고 아버지 세대들이 시내산에서 받았던 그 율법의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주면서 다시금 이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으며 맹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이 하나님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우리가 제사장으로 제사장 나라로 살겠습니다. 맹세하는데 우리 마음밭에 이와 같은 독초가 자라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지의 독초, 무관심의 독초, 이 교만의 독초가 자라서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하나님 사람들의 그 온갖 것을 쫓아 행하면서 하나님 아래 악한 것을 맺으며 살아갈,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고 이 말씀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겸손히 지켜 순종하여 행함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말씀으로 움직이는 말씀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베풀으신 은혜가 얼마나 큰데 내가 무엇으로 주님께 보답할까? 오늘도 하나님께 여쭈며 그것을 찾으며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드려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온 광성의 성도들이요, 이 땅에 세신 모든 주님의 거룩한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는 모든 곳에 어둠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빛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모든 찬송과 경배와 기도, 감사 하나님 주님께서 받으시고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신 뜻이 우리의 순종의 삶을 통해서 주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든 자를 주님께서 고쳐주시옵시고 낙심한 자를 주님께서 용기를 주어 일으켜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신 그 은사와 그 비전과 그 꿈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놀라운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를 가지 못하고 집에서 하나 온라인으로 공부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형편이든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이 있고 하나님 주신 그 비전이 있고 하나님 주신 은사가 있기에 하나님 그 모든 환경을 극복하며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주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룩한 소원을 주시고 하늘에 썩어지는, 썩어지는 밀알로 오늘도 하나님 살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광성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